아, 아, 들리나요?
이젠 들리시나요? 들리나요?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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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얘기해.
어, 들린다, 들린다.
네, 사실 제가 어제
우리가 어디에 있는 거죠 지금?
일단 여기는 VR 게임장이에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이제 VR 장비들이 있죠. 네. 근데 사실 제가 어제 도영이 형이랑 V앱을 하면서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뭐라 그랬지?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싶다고
친구들이랑.
그게 우리였어요.
네, VR 게임도 하고, 내가 007하고 얘기했어. 런쥔이나 제노나 재민이 이렇게 VR 게임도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스포였다는 거.
아, 오늘을 위한 스포.
또 오늘 휴일이었잖아요. 우리 오랜만에 휴일이었는데 아침부터 뭐 했죠?
그쵸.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우리 뭐 했죠? 제일 처음에?
아침부터 한강 갔잖아요. 드론 날리러.
한강 가서 드론 날렸죠.
드론 날리면서 뭐 했죠?
드론 날리면서 드론 날렸죠.
그렇죠. 드론 날리면서 드론 날렸고, 그 다음 뭐 했죠?
그 다음에 신당동 떡볶이,
기억이 안 나요. 우리 곤충 관찰을 또 했잖아요.
떡볶이 먹으러 갔잖아요.
맞다.
<laughs>
떡볶이 먹으러 갔죠. 신당동에
무슨 할머니?
마복림 할머니 하셨던 떡볶이 집에 가서 떡볶이 먹고 옷에 묻히고 그
마복림, 마복림, 마복림 할머니.
예.
다음에
우와.
DDM의 DDP를 갔죠.
아, 디, 에?
DDM 동대문의 디지털 프라자 맞나?
아, 아,
디자인 프라자, 하여튼
야.
디자인, 디자인이
DDP. DDP 가서 이렇게 모자를 샀어요.
저도 샀는데 아직 안 갖고
애들 다 샀는데 나왔고요.
저는 햄스터 인형 샀어요.
왔어요.
재민이 햄스터 인형 사고 막 이렇게 눈 쇼핑, 아이 쇼핑이라고 해요. 아이 쇼핑 같은 것도 하고, 밀크 팥빙수도 먹고,
밀크 팥빙수도 먹고.
그 다음에 우리 SMD 굿즈 파는 데도 가가지고
맞다. DDP 거기에 굿즈 파는 데가 있어서 거기 가서 또
맞아요.
사인.
구경도 해보고, 네, 직접 가서 막 보기도 하고, 그 다음 뭐였죠?
저희가 직접 갔죠.
지금 여기 왔죠?
아, 그 다음 온 곳이 여기죠.
네, VR 게임 하러 왔어요.
네, 여기가 저희 오늘 휴가의 마지막 장소입니다.
막 과일 자르고.
사실은 자랑하려고 여러분, 자랑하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laughs>
부럽죠? 도영이 형한테.
여보세요?
V앱, <laughs> 도영이 형이에요.
<laughs> 도영이 형이에요, 도영이 형.
역시 이런 거 놓치지 않아.
도영이 형아.
형 인사해요.
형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야, 나도 거기 노는데 껴줘.
<laughs> 이미 다.
형 00년에 태어났어요.
말했잖아요. 여기는 영한 사람들만 올 수 있다니까요.
So young.
형은 올드.
진짜요?
좋은데?
당장 오세요.
아, 지금 올래요?
네, 형 여기 어디냐면요, 이거 바로 이니까 일로 와요. 알았죠?
우리 맘속이에요.
난 다 들었어, 이미 거기 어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네.
그럼 빨리 와요.
알겠어요.
오케이.
일로 와요. 네.
<laughs>
저 시진이랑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나 제노한테 전화했는데 네가 왜 받아?
오, 팩트 폭행.
팩트번개.
나 제노랑 전화하고 있는데?
네, 여러분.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끊었어.
네, 여러분. 네, 일단 네, 도영이 형 가라 그러고요.
아, 잠만, 잠만, 잠만.
근데
우리 얘기만 하지 말고 빨리 팬분들 얘기를 읽어달란 말이야.
근데 너무 안 보여, 이게 불빛 때문에.
자, 지원 사격.
아, 그렇지.
오.
런쥔, 나재민, cute.
오랜만이죠, 이렇게 4명 모인 거.
공공진 또 공공진이네 우리.
밑에 공공.
그때 거울 스파 할 때 우리 공공진 모였잖아.
아, 맞다, 맞다.
이게 약간 공공주 2탄이지.
사실 오늘 이게 한 명씩 얘기하고 그러면 일단 저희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야 돼.
근데 사실 여기 저희가 3분 동안 촬영한다고 양해를 구해놨기 때문에 네.
네, 한 명씩 이제 소감을
저희가 빨리 끝내야 해. 내가 민폐를 끼치고 그래.
빨리 소감 한 명씩.
아, 오늘 너무 재밌다. 소감?
그냥 즐겁게 아무 내용 그냥
여러분도 이런 VCR 해요.
VR.
아, VR.
VCR은 동영상.
VCR은 이제 영상이고요.
아, 괜찮아. 또 매력 있었어.
아이스티 먹어가지고 지금 입이 꼬여가지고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입이 얼었구나. 다음 재민이.
나 마지막이야.
아, 오케이. 제노.
네, 오늘 이게 또 이해찬 씨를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아,
예찬 씨 바쁘셔갖고.
우리 쇼돌이 더쇼의 그
근데 이거 불빛 꺼졌어요.
공식, 아, 형.
불빛 꺼졌는데 불빛 꺼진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오늘
일단.
자, 여기 슬슬
해찬이랑 같이 오랜만에 이렇게 놀았는데 역시 재밌네.
네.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거 한번 놀아봅시다.
네. 네.
다음엔 도영이 형이랑.
저희 오늘 사진이랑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찍어서 아마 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네.
근데 저 마지막 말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너 차례. 자, 재민이만 딱 재민이.
자, 오늘 시즈니 분들과 같이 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같이 할 수 없으니까 마음만 같이 하고 <laughs> 제노가 지금 저를 놀리고 있는데요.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해찬이도 지금 엄청 못생긴 표정이 지었어요.
와. 야, 이 얼굴에서 어떻게 못생긴 표정이 나오냐. <laughs> 자, 네, 일단 여러분 저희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再见。
See you later.